젊었을 때는 책을 거의 안 읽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60 넘어서 읽기 시작했으니까 한 2년째 있는데 지금도 후회합니다. 왜 젊었을 때 그렇게 책을 안 읽었지? 왜 술이나 먹고 <laughs> 사람들하고 이제 잡담이나 하고 그랬지? 그런 걸 굉장히 후회합니다. 젊었을 때는. 근데 책은 가까이는 했죠. 왜냐면 제가 학원을 운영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쳤거든요. 이런 교양 독서는 아니더라도 교과서나 참고서 같은 거는 항상 이제 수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 계속 책은 가까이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다시 책을 읽게 됐는지 또 모르겠습니다. 그다음에 요새는 주로 제가 시집에 빠져 있습니다. 시에 빠져 있는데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여기 시니어클럽을 다니다가 박준 시인이 한번 여기서 강의를 몇 번 하셨거든요. 딱 보고 박준 시인의 시집을 보니까 언어를 이렇게 아름답게 구사할 수 있나. 시인들은 다 진짜 언어 마법사인가 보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시집을 읽기 시작했는데, 물론 1년밖에 안 됐지만 요즘도 일주일에 한 3권씩은 읽고 있습니다. 보통 아침에 새벽에 한 5시쯤 일어나면 시집 읽고 제 자작 시를 습작하기도 하거든요. 시집 읽고 시를 쓰다 보면 오전이 금방 갑니다. 한 12시까지는 그 책을 읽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2의 인생이죠, 이제. 20대 때는 삶 때문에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학원을 운영하면서 학생들을 가르쳤다면 지금은 다시 또 시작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마음이 행복해지고 편안해지고 오히려 20, 30대도 보다도. 그래서 소개하고 싶은 책은요, 여기 제가 가지고 나왔지만 우리가 함께 장마를 볼 수도 있겠습니다 라는 시집입니다. 그 내용 중 가장 유명한 제가 시로 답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그때 우리는 자정이 지나서야 좁은 마당을 별들에게 비켜주었다. 새벽 그 하늘에는 다음 계절의 별들이 지나갔다. 별 밝은 날 너에게 건네는 말보다 별이 지는 날 나에게 빌어야 하는 말들이 더 오래 빛난다. 이 시가 제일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박준희 시인의 시. 어떻게 보면 공감 능력이죠. 우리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약점은 잘 보잖아요. 그러면서 자기 약점은 못 봅니다. 그러니까 이솝우화에도 나오잖아요. 자기 약점은 등 뒤에 들려 있어도 못 본다고. 근데 이게 뭐냐면 별이 지는 날 나에게 빌어야 하는 말들이 더 오래 빛난다는 말은 내 스스로, 그러니까 어떤 그 스스로 자정을 하고 후회를 하고 참회를 하고 오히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나한테 달려 있다라는 걸 그 암시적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이건 제가 한 말이 아니라 박준 시인이 직접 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권하고 싶은 게 책을 읽으면 뭐가 좋으냐면 정신적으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성격이 긍정적으로 변하더라고요. 그리고 낙천적으로 돼요. 그러다 보면 생활 자체가 활력이 생기더라고요. 보통 술 같은 거 많이 먹고 뭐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거보다는 진짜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책 한 권 선정해가지고 한번 혼자 읽어보고, 만약 그게 정 안 된다면 독서클럽 많거든요. 젊은 사람들 독서클럽도. 그런데 가입해서 책 한 권 선정하고 한 달에 한 권이라도 읽기를 진짜 권합니다. 전 지금도 후회됩니다. 제가 왜 젊었을 때 책을 읽지 않았나 하고.
저처럼 책을 안 읽어봤던 사람들은 만약에 책을 읽고 싶으시다면 막 긴 거 있잖아요. 장편소설 뭐 그런 거 읽지 마시고 저처럼 시나 아니면 짧은 에세이 있지 않습니까? 에세이지. 그런 거부터 읽어보시면 아마 그 책의 마력에 빠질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요즘 뭐 많이 나오는 웹소설이라든가 우선 이거 대중소설이지만 그런 거로부터라도 접한다면 아마 나중에는 이제 진짜 책을 읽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노년의 의미는요, 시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떤 꿈을 가진다면 인생은 살아볼 만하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 꿈이 있습니다. 시집을 한 권 내고, 저기 2013년에 그 일본 100세 들어가서 도요타 토미 그 할머님이 계시더라고요. 시집 한 권 냈는데 일본에서 100만 부가 팔렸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시라고. 그 할머니도 90세부터 시를 쓰기 시작했더라고요. 100세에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시집을 한 권 내고 돌아가셨는데 시집을 몇 년이나 내고 싶은 게 제 꿈이 되었습니다. 꿈이 있다 보니까 생활이 또 굉장히 재밌어지더라고요.